할 일이 또 많아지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네 제가 이제 그동안 여러가지 메일을 받았었는데 또 우리 한 편이가 새 멤버 특히 여성 멤버를 좀 <웃음> <진짜>. <웃음> 뽑자고 음. 어, 그렇게 정말 너무 원해가지고 항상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네. 있는 여성 멤버들이 마음에 안 든다 이게 아니라 그래도 <laughs> 형님 생각 잘 하셨어요 <laughs> 아... 싫다는 거 아니에요. 싫다는. 미인 두분 이미 계셔서 가분하지만 더 음? 다다익선이라고 말하셔도 괜아요너 이미 끝났어. <웃음> <웃음> 저글링 한번 당해본 적 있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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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하게 됐습니다. <laughs> 인간 저글링. 김동근 형님 응원 100개 감사합니다. 이더이공공 여기 크루에 들어 여기 루에 들어오고 3 개월이면 여자였던 것 되어 버리는데 <laughs> 크루에 들어오고 3 개월이면 여자였던 것 되어 버린데 <laughs> 아 이분이 저한테 메일을 보냈는데 아 되게 좀 간절하게 보내셔 가지고 그래 한번 테스트나 해봅시다 예 그래 가지고 음. 예 지금 데리고 왔거든요 I'm happy. 근데 이거 맵이 좀 익숙한데 이거 무슨 맵이었죠? 이거 재판 맵 아니에요? 동료들 간의 우정 다지기법. 너무 따로 놀고 있다. 발로란트가 아니면 만날 일이 아예 없다. <laughs> 우리 좀 다양한 게임을 하자. 하지만 몇 개월이 지난 지금 여전히 발로란트를 하고 있지. 2D의 무분별한 공감 금지법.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음. 오호. <laughs> <laughs> 아 이거 법 제정맵이었구나. 연비 의상어 금지법. 너무나도 길을 쏘는 의상어를 자제해 하며 이와 더불어 뜬금없이 혼자 미친 듯이 웃는 것도 금지해야 합니다. <laughs> 누가 더었냐아 개웃기네 이거. 멤버들 혐오하지 않기법. 빗소 레규. <laughs> 케빈 꼰대질 연비 이상할 때. 야 연비 이상할 때는 뭐야? 야너뭐 이상할 때가 있어. 이거 그러니까. 쓴 거래? 라미 씹덕 소리 할 때, 투디 쌉 소리 할 때. <laughs> 더 혼내줘 막 나보고 아프면 안 된대 아프기 금지법이래 좀 그만 너는 근데 좀몸 관리를 해야 돼 그래 <laughs> 아니 자기 혼자 아픈 걸어떻게 아니 나는 관리하고 있어 나 운동하고 있다고 너안 아프겠지 관리했으면 안 아프겠지 떡볶또 <laughs> 뽑았어요 나안 아프겠지 <laughs> 또검사 그래서 안 아프겠지 아우! <laughs> 야저 말투 좀 좋은데 나? 아 이거 또 뱉기게 들어가야 되나 이거? 한패니의 말투 뱉기기 2D 말투 뱉기기 내 말투는 뭐야? 안 아플 거예요 아, 아. <laughs> 아, 아 트렉스 보고 싶어요 <laughs> 하트비트인가요? <laughs> 저 뒤에 대가리가 뛰고 있는데? 어, 무서워 머리만 날아다녀 아, 하여튼 오케이, 저 좋았대요. 관종 하트비트 아주 그냥. 한 팬니가 그렇게 어. 바라던 어. 여자멤버야나뭐 아, 짝이라도 한다이짠게 음. 아니라. 이의진심이지 네. <laughs> <너의> 않을까? <laughs> 아니 뭐... 환영합니다. 환다기보다는 그러니까 <laughs> 너가 노래 노래를 불렀지. <laughs> 그럼 제 목소리 좀봐주어요새 <laughs> 여성 멤버분 안녕하세요. <웃음> <오>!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어서 오시고요야너 oh 지금 대박이야너 아, 지금 지금 지수 있어 이거 지금 이거야? 너 지금 누구든 지금 옆에 있는 연비님도 아. 수 있어, 야. 너 미쳤어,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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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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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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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금 지금 지요 지금 지금 요금 지금 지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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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이빨 한 여덟 개 없는 사람 같아. <laughs> 잘해. 진짜 겁나 샘나네너 이렇게 잘하냐? 아 잘한다. 아 잘한다. 너랑 음, 크리퍼 운그을 하실래요? <laughs> 한편 어디 가서 이빨 뽑았어? <laughs> 아저 남자친구 있다고 전해달래요. 아 그러면 안 뽑을게요. <laughs> <laughs> 아이 사람이 그러면 새 멤버였구나. 네, 저 사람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제 저한테 메일을 진짜 많이 보냈어요. 거의 진짜 스팸 차단을 해야 되나 싶게 <laughs> 네, 보내셨고 되게 간절하게 이렇게 음... 네, 내용이 써져 있었고 그 다음에 한 팬님을 자기가 좀 예. 꼬실 수 있다. 오. 오, 아, 오아 근데 남자친구 있다며요. 그러니까요. 네, 방송이니까 어, 컨셉도 근데. 어. 오시려고 하시려면 화장이라도 하고 오셨어야 되는데, 지금 생각이 <laughs> <쌤 말이시만>. 신 <laughs> 아니지, 저게 이제 네. 본스킨 아니지, 저게... 아... 어... 어... 암튼, 어. 뭐 일단 그러면 공개를 한번 해볼까요? 예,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한 번... 한편이가... 그러면은 네. 기대되는 말투로 불러주세요. 네, 한편이가 얼굴을 네. 드러내주세요. 레이디라고 네. 해주세요. 아... <laughs> 얼굴을 드러내주세요, 레이디? <laughs> 오빠! <웃음> 오빠! <웃음> 언니 오빠들 잘 있었어용. 춘식이 왔죠염. 뿌. <laughs> 아 텐션 떨어져. <웃음> 아, <웃음> 아 근데 농담 아니고 요즘에 생각은 하고 있어 진짜로. 어떤 거요? 여자 멤버에 여자 대해서 어. 아 근데 아 우리 좀 필요하긴 해 여자 멤버 없잖아 여 하나도 없니까 멤버가... 이게 어. 뭐 오빠. 그래 여자 멤버 필요하긴 해 하나도 없잖아 <laughs> 그치 어, 연비야? 연비야, 연비야. 좋을 거 같아 여자 있는 거아 근데 저는 반대예요 지금까지 없어왔는데 <laughs> 갑자기 <웃음> 연비야 연비야 어? 여자 멤버 들어오기 전에 우리 사우나한번 갈까? 여 <laughs> 그럴까? <웃음> 코로나 아, 땐데 못 간다든지. 어. 아, 애들 데리고 사우나 나한번 가자. 이제. 야, 온천이나 한번 가자. 어, 어, 그러자. 차가게한 어. 번. 어, 시원하게 한번 그냥. 어. 네. 어. 아, 근데 만약 여자 멤버 뽑게 되면 음. 이번 여자 멤버는 제 기호에 따라 뽑을래요. 걔는 근데 좀 큰일이다. 걔는 수영장 같은데 가면은 혼자 들어가야 되잖아. 아, <웃음> 불쌍하다. <웃음> 우리 다 같이 탈의 시도갈때 혼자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좀욕했겠네 어. 저기 죄송한데 저 다시 한 번만 생각해보면 안돼 <laughs> <laughs> 너가 <웃음> 없는 <웃음> 사이에 우리는 진정한 <laughs> 가족이 되었단다 <laughs> <laughs> 이좀 이, 이상한데 이거 <laughs> 제가 그때 얘기를 했어요 시동무 돌아왔군네 시동무 돌아왔는데 지난번에 저희가 회의할 때 그랬어요 그동안 돌아오지 못했던 이유 일단 시엔이가 직장도 있었고요 일단은 음, 직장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제가 그 말을 했었어 내가 뭐냐면 이게 돌아왔을 때 공황 같은 게 나아지지 않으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돌아오는 조건은 단 하나다 뭐였죠? 너의 관종력이 넘쳐나서 도저히 방송을 안 하고 못빼길때 <laughs> 참지 못하겠을 때만 돌아와라 어, 관종력이 너무 넘쳐나서 정말 못 참겠을 때만 돌아오라고 했거든요 제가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메일로 그게 딱 왔어요 그래가지고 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시점이 되게 좋기는 한게 저희가 플레임님 그 풀동부랑 또 합방이 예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어, 조만간 네. 아, 근데 뭐 이런 내용들을왜 우리한테 얘기를 안 하죠? 그러니까 나 처음 알았어나 사실 사실 씨엘이 복귀한다는 얘기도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카톡방인데 카톡방에서 씨엘이가 자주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얘기를 할줄 알았는데 난 복귀도 엊그제 알았어 이것도 아, 디코에서 뭐 네. 내일 모레 저거는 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모새 <laughs> 멤버가 왔는데 이렇게 환영이 없나? 어, 맞다! 맞다! 우리 맞다! 로 맞다! 어. 와 이게 넘어갔네. 한편에 이제 탈만 <laughs> 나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리고 이게. 한번 또 퇴직이 진짜 제대로 퇴직이 됐다가 돌아온 거거든요 저희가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동안 퇴직을 안 시키고 휴직으로 하고 있다가 시엔이가 이제 직장을 구할 때 겸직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아예 그때 퇴사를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네, 저 이제 진짜 신입이에요. 네, 진짜 신입이 되어버려서 한 팬이한테 이제 뭐텃세를부릴 수도 없고 이제는 방법이 아, 없어요. 아, 한 팬한. 별로 마음에 안 들면은 계속 네. 갈고 알겠지? 아... 케빈 형이 했던 것처럼 알지, 알지. 아, 일단 알지? 말투는 단아가를 붙이자. <웃음> <이름부터>. <웃음> 알았다. <웃음> <웃음> 어, 나이나 뭐나 이제 막돌, 막돌 이거 연비가 요즘에 좀 하거든요. 네, 막돌. 네, 저 없어요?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안 될까요? <웃음> <웃음> 아니 그리고 그 동안 제가 좀못 하고 있었던 컨텐츠가 있었어요. 약간 이과 컨텐츠들. 아어 이과 컨텐츠들 특히 요즘에 또 제가 눈독 들이고 있는 모드가 하나 있는데 그것도 이제 시엔이랑 같이 리뷰를 또 하도록 하겠고요. 아 역시 내가 없으면 안 되는구만. <laughs> 미안합니다. 매 그래, 우리 맞다. 아, 맞다, 아 미안합니다, 맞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삼촌 아 마이 관리 안 할래. 시앤아, 어깨 쭈물러면서 들어. <laughs> 예, <형님. 웃음> 아좋구만 근데 농담이 아니고 요즘에 제가 진짜 약간 여자 멤버 영입에 대해서 엄청 심각하게 요즘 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일곱 명보다는 여덟 명이 약간 편짝이도 좋고 그러지 않나. 음, 짝수. 음, 그런 느낌도 음, 있고 그렇지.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여자가 둘이니까 아 말을 잘못했네. 여자가 어딨어형 자꾸 짜증나게 할래? <laughs> 그러니까 둘이나 뽑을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저 건이 하나 있어요. 예. 그러면은 그 동탄 주변으로 구해 주세요. 어? 너 무슨 택세를 부리려고 그러는 거야? <laughs> 아니야, 아니, 여기. 너 집에서 설거지 없어가지고. 시키려고 그러지. 빨래계. 개고 그 돼요? 여자 멤버를 구하는 거지, 네 식모를 구하는 게 아니야. <laughs> <내> 식무, <laughs> 아니, 식모 아니고.